팔아요, 팔아. 절대로 해지지 않는 옷과 절대로 닳지 않는 이 신발을 팝니다. 팔아요. 라고 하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믿을 수 있나요? 맞아요. 이 세상에 해지지 않는 옷은 없어요. 오래 걸으면 어떤 신발이든 밑창이 닳게 되죠. 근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까요, 40년 동안 해지지 않는 옷과 닳지 않은 신발에 대해서 나온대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말씀 속으로 들어갈 준비 됐나요? 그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예쁜 손을 펼쳐서 우리 하나님 말씀을 전도사님이랑 천천히 함께 읽어볼게요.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셨거니와 너희 몸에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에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신명기 29장 5절 말씀. 아멘. 우와, 유치부 친구들, 이곳은 어디일까요? 맞아요. 무서운 모래바람이 부는 사막 광야예요. 우리 지난 시간 설교 말씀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시고 홍해 바다 위를 건너게 하셨던 사건을 기억하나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죠. 가나안으로 가는 길은 거친 이 사막, 광야길이었어요. 어머, 그런데 저기 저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나요? 하나님, 너무 배고파요. 하나님, 고기가 너무 먹고 싶어요. 아, 짜증나, 짜증나. 아, 물맛이 왜 이래. 다시 이집트로 돌아갈래요. 광야길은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을 잘 섬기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라간 사람들도 있었지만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다가도 매일매일 불평불만을 하며 하나님을 믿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했어요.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갈렙과 여호수아 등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주실 거예요 라고 믿음으로 계속 고백하며 많은 사람들을 격려했지만 이 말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무서워서 싫어요. 가나안 사람들과 싸우면 질 거예요. 우리 모두 죽게 되겠죠? 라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믿지 못했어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 40년 동안 걷게 하셨어요. 사실 이집트에서 가나안 땅까지는 겨우 10하루길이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무려 40년을 빙글빙글 돌았어요. 지름길이 있는데도 돌고 돌고 또 돌았던 거예요. 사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실 수도 있었어요. 에이, 너희는 불평만 하고 믿음이 없구나. 다른 사람들을 선택해야겠다. 라고 하실 수도 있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오래 참으셨어요. 그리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죠. 하나님께서 참아주신 이유는 오직 딱 하나였어요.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광야학교를 지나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40년의 세월이 지난 뒤 다시 가나안 땅이 눈앞에 있네요. 모세 할아버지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coughs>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만 섬깁시다. 우리를 지켜주셨던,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었던 광야에서 그 일들을 기억하세요. 매일 만나를 주셔서 우리를 배부르게 먹이셨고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서 고기도 먹을 수 있게 하셨죠. 그리고 춥거나 덥지 않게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지켜주셨어요. 여러분이 입은 옷을 보세요. 옷도 낡아지지 않았죠? 신발도 헤어지지 않았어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세요. 자, 그리고 광야학교를 수료했으니 이 학사모와 자, 친구도 쓰세요. 그리고 여기 광야학교 수료증이 있습니다. 하나씩 받으세요. 축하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이 지나고 나서야 하나님을 진짜 섬길 수 있게 되었어요. 기다려주신 하나님 덕분에, 사랑해주신 하나님 덕분에 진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되었답니다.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다려주셨던 것처럼 한결같이 기다려주는 분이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실수해도 또 부족해도 어쩔 때는 넘어져서 울고 있을 때도 하나님은 한결같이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려 40년을 광야에서 뱅글뱅글뱅글뱅글 도는 동안 전도사님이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봤을 때 시간 낭비를 하는 것 같고 힘들 것 같고 하지만 그 시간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었어요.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성장하는 모습도 곁에서 늘 지켜보고 계신답니다. 오래 참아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기로 전도사님이랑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할 수 있어요? <laughs> 그럼 우리 두 손을 모으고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래 참으셨던 것과 같이 나를 오래 참고 기다려 주셔서 감사드려요. 나의 키가 커가는 만큼 쑥쑥 자랄 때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유치부 친구들 갑자기 날씨가 쌀쌀해졌는데 집에서 따뜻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전도사님이 오늘은 기쁜 소식 한 가지를 전하려고 해요. 우리 5월 3일 주일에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을 만나러 교회로 오세요. 선생님들과 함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주기 위해서 조그만한 어린이날 선물을 준비했어요. 시간은 아침 10시 30분부터 오후 1시 30분까지 3시간 동안 유치부실에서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유치부실은 깨끗하게 세균이 없도록 소독하고 선생님들은 마스크를 착용하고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기다릴 거예요. 우리 거의 3달을 못 봤는데 그날 교회로 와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 위해서 준비한 선물 가지고 가요. 그럼 우리 다음 주 주일에는 교회에서 직접 만나는 걸로 해요. 그러면 돌아오는 한 주도 감기 조심, 마음 조심, 그리고 예쁜 생각하면서 잘 지내기로 약속해요. 하나, 둘, 셋, 화이팅!